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생의 광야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다. 인생의 광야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인생길이 광야면 어떻습니까? 험난하면 어떻습니까? 마실 물이 없어서 목이 마르고 먹을 것이 없어서 조금 굶주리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때 우리 인생은 결코 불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버림받은 인생이 결코 아닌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인생의 광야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다, 이 제목을 가지고 나의 신앙의 태도를 다시 한번 점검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모두 다 구별해서 드리라고 명하셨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이 부정하게 여기던 나귀의 새끼들까지도 어린 양으로 대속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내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아멘. 어린 양으로 대속하는데 만약에 어린 양으로 대속을 못할 것 같으면 나귀의 새끼는 아예 목을 꺾어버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분명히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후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으로 빨리 갈 수 있는 블레셋 땅을 경유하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홍해 광야길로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다고 했습니까? 우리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아멘. 블레셋 사람의 길은 아무래도 이 광야보다는 그래도 비교적 좀 그 편안해 보였을 것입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이 다니는 길이니까 보기에 편안해 보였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하나님은 그 길로 가지 못하겠죠. 그 길은 위험한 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는 땅이었던 것입니다. 특히 그런 식으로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되면 백성들이 겁을 먹고 애굽으로 되돌아갈 것을 염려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배려, 배려라고 그렇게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레 겁을 먹고 포기하지 않도록 그들의 수준을 배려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까지 충분히 단단해지도록 배려하신 줄 여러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늘 우리를 배려하시며 이끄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을 걸을 때에 그래서 어떻게 인도하신다고 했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준비되지 않은 광야, 정말 그 블레셋 땅과 비교하면 너무나 험악하고 너무나 거칠고 그 황량한 그 광야길을 어떻게 인도하신다고 했습니까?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숙곳에서 광야 끝에 있는 에담까지 이동하는 동안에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사막의 뜨거운 햇빛을 막아서 더위를 식혀주었습니다. 밤에는 불기둥으로 추위와 동물의 공격을 막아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자기 백성의 연약한 믿음까지 고려해서 광야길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이 하나님을 볼 때 여러분은 무엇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처한 이 광야 같은 인생도 알고 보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배려와 은혜였다는 것을, 은혜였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만 보고 불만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은 나를 광야길로 내모시는가? 왜 나를 이 황량한 길로 자꾸 내모시는가? 블레셋을 통과하는 지름길도 있고 좋은 길도 있는데 왜 하필 길도 없는 광야로 내모셔서 헤매며 그렇게 살게 하시는가? 이렇게 불만을 가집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곳에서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연약한 마음 상태까지 배려하시는 모습은 우리의 체질을 아시고 머리카락까지라도 세심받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가장 필요하고 그가 가장 우리에게 적합한 곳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다시 한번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해 봅시다. 여러분은 살아오면서 여러분의 인생이 지름길, 좋은 길, 꽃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광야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아마 뭐 대부분 다 꽃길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죠. 광야길이라고 생각하겠죠. 만약 광야길이라고 생각할 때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어떻게 이끌어 오셨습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며 한 가지 새로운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나의 인생길을 광야길로만 이끄시는가? 광야에는 마실 물도 없고 충분한 음식도 없고 길도 험한데 길도 먼데 왜 하필 험난한 길로만 이끄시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그러다 보니 어떤 때는 구름 기둥도 싫고 불 기둥도 싫다. 왜 애초에 꽃길로 이끄지 않으셨는가? 사실 여러분, 그런 불만도 있으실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구름 기둥도 주셨을 것이고 불 기둥도 주셨을 텐데 그것도 싫다. 그냥 처음부터 애초에 그냥 꽃길만 주시지 왜 나한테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가? 왜 병 주고 약 주고 그러시는가? 여러분, 이런 불만이 여러분 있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우리 인생길에 전쟁의 위협 같은 것이 도사리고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라서 우리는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전쟁길이라 그 길로 갔다가는 지레 겁을 먹고 돌아가 버릴 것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보면은 이 광야길은 좋은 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최적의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늘 가장 좋은 길로 이끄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길로 가게 하신 것이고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끌어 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광야냐 꽃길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기 위해 이끄시는 길이 가장 좋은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볼 때 이 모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의지해야 됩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면 믿음의 여정을 담대하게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묵묵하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좋은 길인 줄 다시 한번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믿음으로 묵묵히 걸어가노라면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이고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고 우리가 혹시 넘어진다 할지라도 다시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면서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인 줄 다시 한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광야, 구름과 불기둥으로, 불기둥으로 인도하신다는 이 제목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이끄시고 책임져 주시는 것을 믿으면서 여러분 의심하지 말고 우리 담대하게 주님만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그렇게 살기 원합니다. 인생의 광야, 구름과 불기